한반도의 중심, 철도 교통의 중심, 예, 충북 제천단양 엄태영입니다. 예, 우리 제천역은 중앙선, 태백선, 충북선이 교차하는 그런 역이고 동양 최대 조차장이 있는 그런 역입니다. 사장님 아시죠?
네네.
예, 우리 또 이성애 공단 이사장님도 알고 계실 겁니다. 지금 제천역의 중요성을 상기시켜 드리려고 먼저 말씀드렸습니다. 예, 사장님 오늘 국감 출근길에 우리 의원들을 환영 나오신 직원들 보셨죠?
네네.
예, 청소시설직 노동자 코레일테크 직원들인데요. 예, 시중 노임단가 적용하라, 주 오일제 미시행역, 신설역 인원 충원하라, 뭐 이런 요구입니다. 예, 민간기업도 아니고 공기업에도 아직 이렇게 열악하고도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예, 특별히 좀 관심 가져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철도 안전에 대해서 제가 질의를 하겠는데요. 사장님, 지난 시월 일일자 제가 보도자료 냈습니다마는 코레일 철로 인근의 CCTV 설치가 미흡하다. 예방 안전과 상황 파악을 위한 CCTV 설치를 확대해야 된다. 기사 보셨습니까?
네, 봤습니다.
예, 우리 직무대행님, 지난 팔월 십칠일 일곱 명의 사상자를 낸 경북 청도군의 경부선 무궁화호 열차 사고, 그때 인근에 CCTV 있었습니까?
없었습니다.
없었죠. 이로 인해서 지금 수사 당국의 조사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씨씨티비가 이렇게 중요하다는 얘기죠. 문제는 청도역 사고뿐만 아니고 전국에 있는 대부분의 철로 인근에 설치된 씨씨티비가 거의 없다는 점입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부터 올해 팔월까지 발생한 철도 사고 이백오십사 건 중에 당시 인근에 씨씨티비가 설치되었던 사고는 여든두 건, 전체 삼십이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총 사천이백팔십오 킬로미터의 철도 노선 길이 중에 선로변에 설치된 CCTV 개수는 총 이천구백 대, 전체 삼만 이천 대의 약 구 퍼센트 수준에 불과합니다. 이는 선로 길이 일 킬로미터당 영 점 육 대 수준, 사실상 킬로미터당 한 대도 못 미치는 수치입니다. 그 CCTV 한 대가 촬영하는 범위가 최대 반경이 한 삼백 미터인 점을 감안할 때 사실상 선로에 설치된 씨씨티비의 사각지대가 전체 범위의 절반이 너무, 너무 훨씬 넘는다는 얘기입니다. 예, 이런 통계를 저희가 뽑았습니다만은 이거를 계기로 해서 예, 우리 사장 직무대행님, 철도 교통의 안전과 사고 예방, 또 사고 시 상황 파악 등을 위해서 CCTV 설치 기준, 지침 등을 개정해서 또 예산을 확대해서 선로 인근 CCTV 추가 설치에 적극 검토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예, 다음으로 예, 한국철도공사 주간작업 구조의 안전위험과 제도 개선에 대해서 질의하겠습니다. 사장님, 지금 제천시설사업소를 비롯해서 인근 코레일 현장에 주간 아침 공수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근무 체계로 운영되고 있죠. 이때는 열차가 계속 다니기 때문에 열차 다니는 옆에서 선로 보수 작업을 하는 그런 위험한 상황이 자주 발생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열차가 다니는 동안에 보수하는 건 아무리 규정을 지켜도 위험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 선로 작업 시간이 예, 가능한, 그러니까 차단 시간, 열차가 안 다니는 시간에는 도저히 일을 다 할 수가 없다 보니까 불법적으로 허가받지 않은 시간에 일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개인의 잘못이 아니고 구조 자체에 위험을 만들고 있는 구조적인 모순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천십구 년 밀양, 이십오 년도 올해 청도 사고도 주간 운행선 안전작업의 위험성을 또 올해 또 실제로 확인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보수에 대해서 주간 작업을 전면 중단하고 또 사조 이 교대 전환 계획을 노조에서 요구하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근데 예산 문제로 계속 미루고 있죠. 그 예산을 또 승인하는 국토부에서도 여기서 여기에 대해서도 이따 답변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저 안전정책관 국토부의 정의경 우리 정책관님의 답변을 요구하고요.
네,
아무튼 이러한 사고가 계속 발생하는 것은 또 이런 산재가 계속 매년 이, 삼 년 한 번씩 발생하는데 이것은 대통령께서 얘기하신 미필적 고의살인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여기에 대해서 우리 주간 작업 중지, 또 사조 이 교대, 이 교대의 전환 이런 거에 대해서 적극 검토하시고 이에 대한 계획과 의견을 저희 국감장에 저희 의원실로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국토부에서도 모든 건 다 예산 핑계인데 이에 대한 안전에 대한 문제니까 적극적으로 대처하고 건의하고 관찰하겠다는 우리 안전정책관님의 답변을 요구합니다. 이상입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신영대 의원님.
잠깐만요. 여기 우리 정책관님 한 말씀 하시죠. 여기서 하세요. 여기.
철도안전정책관입니다. 의원님 말씀은 공감드리고요. 어, 최대한 그 주간 작업, 상내 작업은 최소화시키고 사조 이교대 하는데 적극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여튼 저 우리 국토부와 우리 코레일 같이 공조해서 안전 우선 위주로 구조에 예, 어떤 문제가 없도록 예, 미리 좀 사전에 확실한 대책을 세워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